소리 없는 암살자, 뇌졸중 전조 증상 5가지. 골든타임 단 3시간, 이 신호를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내 생명을 살리는 뇌졸중 전조 증상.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골든타임 알림이 100세 건강 길잡이 김정훈입니다. 혹시 소리 없는 암살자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예고도 없이, 극심한 고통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무서운 질병. 바로 뇌졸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뇌졸중은 암 다음으로 우리나라 사망 원인 2위를 차지하며 살아남더라도 반신마비나 언어 장애 같은 끔찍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질병 중 하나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암살자가 찾아오기 전에 우리 몸에 아주 희미한 경고 신호를 보낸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암살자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처럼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신호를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무시해버립니다. 그리고 결국 평생을 후회하게 될 골든타임을 놓치고 맙니다. 오늘 저는 이 소리 없는 암살자로부터 내 생명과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반드시 알아야 할 뇌졸중의 5가지 전조 증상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특히 잠깐 왔다 사라지는 이 경고 신호를 무시했다가 쓰러진 한 아버님의 안타까운 이야기와 아내의 작은 변화를 눈여겨본 덕분에 최악의 상황을 막을 수 있었던 한 남편의 지혜로운 이야기는 여러분께 큰 경각심을 줄 것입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1분 1초가 시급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생명을 구하는 가장 확실한 행동 요령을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만큼은 반드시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공유하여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파트 1 괜찮아지겠지. 그 순간 골든타임은 흘러갑니다. 뇌졸중의 전조 증상은 나타났다가 짧게는 몇 분, 길게는 몇 시간 안에 감쪽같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일과성 뇌허혈 발작, 즉 미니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증상이 사라지면 다 나았구나 하고 안심하지만 이는 곧 닥쳐올 거대한 폭풍의 전조일 뿐입니다. 75세 김영수 아버님은 몇 달 전 이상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박사님, 그날 아침에 신문을 읽는데 갑자기 글자들이 두 개로 겹쳐 보이고 오른손에 힘이 쭉 빠지면서 들고 있던 컵을 떨어뜨렸어요. 말도 어눌하게 나왔고요. 정말 깜짝 놀랐는데 한 10분 정도 지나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가 병원에 가보자고 성화였지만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아버님이 경험한 증상은 뇌졸중의 전형적인 전조 증상이었습니다. 뇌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다시 뚫리면서 나타난 마지막 경고였죠. 하지만 아버님은 이 경고를 무시했고 한 달 뒤 결국 거실에서 쓰러져 오른쪽 반신이 마비되는 큰 뇌경색을 겪으셔야 했습니다. 반면 70세 최지숙 어머님의 남편분은 조금 달랐습니다.
그날 저녁에 아내와 함께 TV를 보며 웃고 있는데 갑자기 아내의 한쪽 입꼬리가 축 처지면서 미소가 어색해지는 걸 봤어요. 제가 여보, 왜 그래? 하고 물으니
말이 잘 안 나와.
하면서 혀가 꼬인 소리를 내더라고요. 한 5분쯤 그러다 괜찮아졌지만 저는 예전에 박사님 영상에서 봤던 내용이 번뜩 떠올랐습니다. 이거 그냥 넘길 일이 아니다. 저는 망설이지 않고 바로 119에 전화했습니다.
응급실 검사 결과 어머님은 뇌혈관이 좁아져 큰 뇌경색이 오기 직전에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남편분의 빠른 판단 덕분에 어머님은 골든타임 안에 적절한 치료를 받고 아무런 후유증 없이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두 분의 사례는 명확히 보여줍니다. 뇌졸중 앞에서는 괜찮아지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 가장 위험한 적이며 아주 사소하고 잠깐 스쳐 지나가는 증상이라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요. 파트 2 반드시 기억하세요. 생명을 살리는 5가지 경고 신호. 자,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5가지 증상은 반드시 머릿속에 그리고 냉장고 문에 붙여놓고 외우셔야 합니다. 이 중 단 하나라도 갑자기 나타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119를 불러야 합니다. 경고 신호 첫째, 얼굴 마비. 한쪽 얼굴, 특히 입이나 눈 주변 근육이 처지고 표정을 지을 때 양쪽이 비대칭적으로 보입니다. 자가 진단 법 거울을 보고 활짝 웃어보거나 이하고 소리를 내보세요. 한쪽 입꼬리만 올라가거나 한쪽 얼굴이 일그러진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경고 신호 둘째, 팔다리 마비 또는 감각 이상. 한쪽 팔이나 다리에 갑자기 힘이 쭉 빠지거나 남의 살처럼 느껴지며 감각이 둔해집니다.
자가 진단 법. 양팔을 눈을 감고 앞으로 나란히 10초간 들어보세요. 한쪽 팔이 스르르 내려간다면 뇌졸중을 강력히 의심해야 합니다. 경고 신호 셋째, 언어장애. 말이 갑자기 어눌해지거나 혀가 꼬인 것처럼 발음이 부정확해집니다. 혹은 상대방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거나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엉뚱한 말을 하기도 합니다. 자가 진단법. 오늘은 날씨가 맑습니다. 같은 간단한 문장을 따라 해보게 하세요. 발음이 어눌하거나 문장을 제대로 말하지 못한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경고 신호 넷째, 극심한 두통. 망치로 머리를 세게 맞는 듯한, 태어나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극심한 두통이 갑자기 찾아옵니다. 이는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경고 신호 다섯째, 심한 어지럼증과 균형 상실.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듯한 심한 어지럼증과 함께 똑바로 걷지 못하고 자꾸 한쪽으로 쓰러지려고 합니다. 이는 뇌의 균형을 담당하는 소뇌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내 혈관 건강 미리 지키는 법. 이런 끔찍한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혈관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1. 혈압 관리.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큰 위험 요인입니다. 2. 매일 아침 가정용 혈압계로 혈압을 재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3. 식단 관리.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3를 챙겨 드시고 나트륨 배출을 돕는 칼륨이 풍부한 시금치, 고구마, 감자, 브로콜리, 토마토, 양파, 연근, 근대를 많이 드세요. 4. 부정맥 관리. 불규칙한 심장 박동. 부정맥은 혈전을 만들어 뇌혈관을 막는 주범입니다. 평소 가슴이 두근거린다면 심박수 측정 기능이 있는 스마트워치를 활용하여 심박수를 주기적으로 체크하고 이상이 있다면 병원을 찾으세요. 뇌졸중 후유증으로 거동이 불편해진 분들을 위해서는 욕실이나 복도에 낙상 방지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는 것이 2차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조언, 당신의 빠른 판단이 생명을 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소리 없는 암살자 뇌졸중의 무서움과 그 암살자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5가지 경고 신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뇌졸중 치료의 핵심은 시간입니다. 증상이 나타난 후 최소 3시간, 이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도착해야만 막힌 혈관을 뚫고 뇌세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이 시간에 응급실 가기 미안해서 하는 망설임이 당신과 당신 가족의 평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5가지 증상 중 단 하나라도 의심된다면 1분 1초도 지체하지 말고 119를 부르는 용기를 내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지혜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공유하는 것 잊지 마세요. 당신의 공유 버튼 클릭 한 번이 한 생명을 살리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 우울증 극복 방법이라는 주제로 우울증이라는 마음의 감기약 없이 노년 우울증 극복하는 기적의 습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부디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숙지하시어 당신과 당신의 가정을 뇌졸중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